자, 이리로 와.
숨겨왔던 나의
이거나 먹어라.
한 번 더.
아주 좋소.
가자!
무슨? Nope.
바이바이.
Go to hell!
가자!
もうダメ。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자, 이리로 와.
저리 가!
자, 이리로 와.
공격! 공격!
어?
어? 아니냐?
안 돼! 안 된다고!
자, 이리로 와.
가자!
자, 이리로 와.
잘 가요.
어림없는 소리.
예상했었어.
가자!
멍청이.
어림없는 소리.
가자!
자, 자, 이리로 와.
가자!
한 번 더.
가자!
다시 한번 해봅시다.
가자!
한 번 더.
가자!
자, 자, 이리로 와.
가자!
이거나 먹어라. 아이!
페이크다 이 병신아.